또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얘기를 안 했어요. 여호수아는 얘기를 하면은 아, 너는 모세하고 늘 가까이 지내는데 모세 편을 들려고 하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할까 봐서 얘기를 안 했다는 거죠. 우리가 기적을 많이 체험하고 기적 가운데 있었고 또 막 눈앞에 기적을 체험하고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크게 있지 않는 경우도 많구나. If you please, 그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네가 원하면. 그런데 뒤에 나오는 말씀들 이런 것을 종합해 볼 때 랍비들이 미드라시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얘기와 말씀들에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 뒤에 말씀들을 보면은 백성들이 모세한테 아, 가기 전에 한번 사람들을 보내서 그 땅이 어떤지 좀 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진군을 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들어보고 하나님이 그 땅 좋다고 말씀하셨고 들어가서 취하면 될 텐데 백성들이 얘기를 하니까 내가 하나님께 여쭤보겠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쭤보니까 그 열두 정탐꾼을 보내라. 너가 원하는 네 마음에 그렇게 생각이 되면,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열두 명을 뽑았는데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두령된 사람이라. 아주 뛰어난, 두령된 이 말을 히브리어를 영어로 표시한 말은 distinguished, 아주 뛰어난, 특출난 그런 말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이름도 있고 그렇게 인정받은 분이 둘이나 앞에 더 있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삼무하고 사밧. 그리고 열두 지파를 뽑아서 보내는데 거기에 레위 지파는 빠졌어요. 레위 지파가 빠질 때는 요셉의 두 아들이 한 지파씩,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므낫세가 큰 아들이죠. 여기서 왜 레위 지파를 뺐느냐? 가서 올라가서 땅을 분배받을 때 땅을 분배받지 못할 그런 지파이기 때문에 레위 지파는 빠진 것이다. 또 므낫세를 요셉 지파, 므낫세 지파 왜 이렇게 했을까? 랍비들은 이 요셉은 형제들의 그 잘못을 보고 일러 바치는 그러한 성품이 요셉을 이렇게 인간적인 면에서 대표하는 건데, 갓디라고 하는 그 므낫세 지파는 요셉의 성질을 본받아서 가십하고 또 다른 사람의 흉을 보고 중상모략도 하고 이런 그러한 성품이 흘러가는 첫 아들이라 그런 본성을 그들이 잘 받았는지 모르죠. 그러나 에브라임 지파의 호세아, 여호수아는 아주 충실하고 모세가 가는 데마다 아, 따라다니면서 늘 아, 지키고 돌보고 충성스러운 그런 지파인데, 이 갓디는 나중에 열 지파하고 이렇게 모의에 함께 참여하잖아요. 그러니까 돌아와서 땅에 대해서 혹평을 하고 이러한 악평을 하는 그런 지파에, 열 지파에 속하고 있다. 갓디가. 모세가 볼 때 이 갈렙은 지금 세 번째로 뛰어난 사람이잖아요. 그 지파들 간 사람 중에 아주 과묵하고 심지가 곧고, 그래서 여기는 흔들리지 않고 저 사람들이 남은 열 지파에서 뽑힌 사람들이 모의를 하고 모반을 하고 그럴지라도 말을 하지 않고 동조하는 듯 하면서도 자기 할 일을 다 하고 올 수 있는 인물인 것을 알았다. 모세가. 그래서 갈렙은 내려뒀다. 이십이 절에 또 남방으로 올라가서, 그래서 복수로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올라가는데 헤브론에 와서는 he 이렇게 단수로 he arrived at Hebron, 헤브론에 이르렀다. 왜 그렇게 했을까? 그럼 he는 누군가? 예, 랍비들이 얘기를 하는 것은 미드라시에서 거기에 헤브론은 아주 아낙자손, 키가 큰 그런 아히만과 스새와 달매이라는 그 유명한 거인들이 살고 있는 그런 데고, 헤브론이 아주 인상이 강한 그런 도시인데, 여기에 누가 가느냐? 담대하고 강한 이 갈렙, 갈렙이 거기를 들어갔다. 왜 들어갔느냐? 지금 헤브론에는 아브라함, 사라, 이삭, 리브가, 야곱, 그 레아, 라헬은 길가에 이렇게 묻었지요. 여섯 아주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받은 그 조상들, 이들이 묻혀있는 그러한 무덤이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기도를 했다. 지금도 가서 기도하는 조상들을 어, 무덤이 있는 곳에 가서 기도하는 유태인들이 많은데, 그래서 헤브론이 항상 문제가 되고 있지요. 왜냐하면은 지금 거기는 아랍 지역이잖아요. 이 랍비들이 지적하는 이 단어 하나, but, 그것이 큰 문제를 일으키는 단서고 전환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고, 거기는 뭐 실과만 봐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 아말렉인은 그 지금 가나안 땅에 살지도 않는 족속, 남방 저쪽 끝에 아말렉인하고 처음에 싸웠잖아요.
지금 그것은 당장 그것에 관련도 없는 아주 낙심하고 쉽게 말해서 그냥 기가 완전히 죽어 있는 거지요. 그들의 보고로 사람들의 그 자세가 이 땅은 거룩한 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 너희들에게 주기 위해서 내가 지금 애굽에서 이끌어내 가지고 이 땅에 들어가게 한 땅, 이 땅은 정말 귀중한 땅에 저 동편 쪽으로 가게 하고 그 동편 쪽에 그룹들로 막아서 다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기하기를 또 학자들 또 유태인들 얘기하는 걸 보면 Jerusalem 거기는 본래 에덴 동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두게 하시던 그 장소다. 그래서 다시 동쪽에서 아브라함을 이끌어서 그곳에 오게 하시고 앞으로 그곳에 성전도 세우고 앞으로 그곳에 아들이 거기에 지금 이삭도 거기에서 바쳤지만 예수님이 그곳에서 희생 제물로 이렇게 바쳐지는, 그리고 다시 오실 왕도 그곳에 오실 굉장히 중요한 땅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요. 근데 하나님이 이제 Jerusalem도 아직은 안 밝히시고 그렇지만은 거룩한 땅이다. 그리고 여기에 죄가 관영하면은 여기에 그 죄악이 있는 사람이 살 수 없게 된 그런 땅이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죄악이 관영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차면 다 버려버린다. 너희도 잘못하면은 버려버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 그 땅인데 어, 악평을 하고 있는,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시는 그 땅에 대해서 악평을 하고 하나님이 너희가 가서 차지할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올라가지 못하리라. 거기는 너무 센 사람들이다. 왜 십삼 장에 열두 그 정탐꾼을 보내는 것이 미리암 사건 바로 뒤에다가 이렇게 나오게 했느냐, 토라에. 이것은 미리암 비방을 하고 악평을 하고 그러한 자를 하나님이 벌하신다. 그리고 이제는 모세를 악평을 했을 뿐만 아니라 모세가 이끌고 들어가려고 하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거룩한 땅에 대해서 악평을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하는 것을 어, 보여주는 장이다. 이렇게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고가했더라. 백성들이 티샤 베아브가 되면은 아주 슬피 우는 그런 날이 이때 이후로 전개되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성전도 이날 무너지고 두 번째 성전도 이날 무너지고 계속 슬픈 날이 티샤 베아브 그날에 아브월 구 일째. 그래서 그날 되면은 죄를 무릅쓰고 회개하고 우는 그런 날이 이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 그런 보고를 듣고 울었을까? 왜 울었을 것 같아요? 여호수아는 얘기를 하면은, 아, 너는 모세하고 늘 가까이 지내는데 모세 편을 들라고 얘기, 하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할까 봐서 얘기를 안 했다는 거죠. 랍비들이 설명을 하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에 애굽에서 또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까지는 아주 그냥 기적에 둘러싸여서 살았다. 아마 좀 겨울일지라도 아침에 나가면 만나가 있고 메추라기도 있고 뭐 그냥 배 고플 것 없이 해서 먹으면 되고. 아 근데 이제 조금 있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아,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물리쳐야 될 것이고 또 그 땅을 차지한다고 하더라도 비가 와서 농사도 짓고 그렇게 곡식도 자연적으로 살아오던 사람들의 형태로 살아올 것이 뻔하다고. 지금까지는 광야고 또 애굽이었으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기적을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살아왔는데 보호도 해주시고, 아 이제는 들어가면은 우리가 저 사람들처럼 농사도 짓고 밭도 갈고 씨도 뿌리고 또 상거래도 해야 될 것이고 또 그러면서도 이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늘 잊지 않고 말로 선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법도 지켜야 되고, 아 차라리 그냥 애굽에서 살면서 노예로 뭐 살긴 하지만은 그러나 목숨은 뭐 그렇게 특별히 어렵지 않게 부지할 수가 있고 또 먹고 살기도 충분하고 애굽이야 풍성하니까. 그런 생각을 할 때, 아 이거 가기 전에, 그러니까 백성들이 스파이를 보내기 전에 이미 그냥 걱정이 많은 거예요. 그러다가 열 사람이 가서 보고 돌아와서 아이고 거기는 그냥 장대한 족속들, 힘센 놈들, 그 성곽도 그냥 얼마나 튼튼해가지고 우리가 가서 그걸 무너뜨리, 도저히 그건 안 된다. 그런 보고를 듣자마자 그렇구나, 우리가 예상한 대로구나. 아이고 차라리 새롭게 지도자 한 사람 내세워가지고 돌아가자. 이렇게 됐을 것이다. 그러겠지요. 또 막 눈앞에 기적을 체험하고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크게 있지 않는 경우도 많구나. 이런 것을 보게 된 거예요. 지금 이백 년도 채 안 되고 백오십 년, 백오십 년도 채 안 된 이런 마당에 하나님 은혜로 아주 우리가 얼마나 기도해서 하나님 좀 잘 먹고 잘 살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그래서 기도도 그렇게 많이 하고 잘 먹고 잘 살게 해, 해 주시니까 이제 아주 뭐 더블유씨씨 같은 것도 들어오고 엔씨씨케이도 들어오고 더블유에이도 들어오고 뭐 캐톨릭에서 어떤 것도 들어오고 종교 혼합주의. 이것은 마지막 때 배교하는 현상이다. 강조하는 사람을 오히려 욕하고 왕따시키고 무시하는 그런 시대가 지금 돼버린 거예요.